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도 연애 꿀팁 알려드리는 living world입니다. 그래요. 오늘은 또 무엇을 알려드릴까 고민 고민하다가 제가 요즘에 평소에 생각하고 있는 게 있었어요. 뭐였냐면은 타이밍이라는 건데, 타이밍이 계속 안 맞을 때, 요걸 어떻게 좀 해결할 수 있을까. 이제 인생은 타이밍이고 연애는 타이밍이다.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이제 타이밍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오늘은 좀 구체적으로 이 타이밍을 어떻게 좀 해결할 것인가. 인생을 살다가 보면은 특히 연애에 대해서는 타이밍이 계속 안 맞을 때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특히나 뭐라 그래야 될까? 내가 연애를 좀 시작해야겠다, 이런 시도를 이제 어떤 좋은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나도 건전한 이성교제를 좀 해봐야겠다. 너무 <laughs> 단어가 너무 올드한가요? <laughs> 예, 하여튼 그런 마음을 품고 시도를 계속 하다 보면 타이밍이 틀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겠죠. 고백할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이제 그냥 빠이빠이 된다든지, 그러니까 썸도 못한 거죠. 예. 그리고 혹은 썸을 타다가 이제 연애로 넘어가려고 고백을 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을 놓친 거지. 계속 타이밍이 안 맞는 거야. 어떨 때는 내가 긴장이 너무 돼가지고 너무 떨려서, 혹은 상대방이 만날 수 있는 어떤 상황이 또 안 돼서, 그러니까 그게 경제적 활동일 수도 있고, 아니면 공부하시는 분들은 공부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고, 가족 모임이라든지 친구 모임이라든지 중요한 모임들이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자꾸 어그러지는 거지. 그러다가 흐지부지해져가지고 그냥 끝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썸을 시작하는 그 타이밍도 안 맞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전에 한번 제가 지하철에서 이제 그날 하루도 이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 그냥 이제 지하철 타고 집에 와가지고, 대체로는 차를 타고 다니는데, 이제 항상 차를 타고 다니면은 저는 주차할 생각이 너무, 너무 피곤해요. 어디다 주차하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지하철이랑 대중교통 많이 이용하는데, 지하철 타고 내려오는데 항상 우리 같은 연애 이제 모태솔로라든지 이제 우리 여러분들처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항상 긴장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언제 나에게 기회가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예, 마치 축구와 같죠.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했는데 언제 나한테 공이 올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골 결정력으로 이제 연결시켜서 이제 골인을 시켜야 되는 건데, 썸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썸 같은 경우는 약간 이 눈치 게임과 비슷하고 그러면서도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순간순간 이 순발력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느 한순간에 어느 한 말 한마디로 어느 행동 하나로 이제 썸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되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막 운이 좋다 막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하는데 하여튼 뭐 넘어가고 썸 타이밍. 제가 한번 지하철 타고 이제 아, 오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구나 하고 집에 가고 있는데 어떤 분이 갑자기 동전을 와르르 쏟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 한 5개? 뭐 5개만 떨어뜨려도 소리가 굉장합니다. 근데 5개나 되는 동전을 이제 떨어뜨렸는데 저도 참 그 순발력이 엄청 없었던 거죠. 그때 당시 때. 지금 같으면은 막 다 주워주면서 아, 제가 이거 1,000원짜리로 바꿔드릴까요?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해도 되고 뭐 500원짜리로 바꿔드릴까요? 말 한마디 이제 건네는 거죠. 근데 그냥 지나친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다른 누군가를 내가 도울 수 있는 기회는 썸을 만들기 위한 타이밍으로 너무 좋은 거거든요. 근데 이제 몰랐던 거죠. 그 타이밍들을 다 놓치는 거야, 막. 예. 전부 다 놓치고 와요, 대체로는. 왜냐면은 이 번화가 같은 데 나가면은 어찌됐든 놀러 나온 거기 때문에 이제 마음이 좀 열려 있단 말이에요. 오픈 마인드지, 다들. 어느 정도는. 물론 사람마다 달라요. 근데 대체로는 10명 만나면 한 7, 8명 정도는 마음이 이미 열려 있어. 자기도 만나러 나온 거야. 집에 있기 심심하고 막 이러니까, 외롭고 막 이러니까 남자들도 여자 만나러 나오고 여자들도 남자 만나러 나가고. 한국의 그 대표 그 번화가들이 있죠. 뭐 한강이라든지 뭐 강남, 홍대 막 이런 데 있잖아요. 저도 사실 자세히는 몰라요. 인터넷에 좀 검색해보면 또 나오니까. 그런 검색해보면 아, 내가 어느 번화가를 가는 게 나한테 성공률이 좀 높겠다, 이런 거 좀 고민해보시면 좋겠죠. 하여튼 막 자꾸 막 놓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둘이 서로가 호감이 있는데 이미 한쪽이 애인이 있는 거야. 아니면은 둘 다 애인이 있다든지 막 이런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러면 진짜 야, 타이밍이 계속 안 맞는 거야. 막 그건 이제 뭐 예. 그런데 하여튼 이렇게 타이밍이 계속 안 맞을 때가 있어요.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첫 번째로는 생각을 조금 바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아, 첫 번째는 나는 원래 타이밍이 잘 안 맞는구나. 내가 아직 타이밍을 잘 못 맞추는 거야. 이걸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하고, 그러니까 이걸 인정하면 뭐가 달라지냐면은 생각이 달라지고, 그러면 감정이 달라져요. 그러면은 뭐가 달라지냐면 마음 상태가 달라져요. 예. 그러니까 단거리 전력 질주 경기로 생각하지 마시고 마라톤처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배달이랑 좀 비슷한데 제가 요즘 배달 알바 한다 그랬잖아요. 처음에는 어떻게 배달을 했었냐면은 단거리 전력 질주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배달을 한 거예요. 이제 빨리빨리 배달을 해야 되니까 실제로 빨리 해야 됩니다. 또 나름 또 저도 최선을 다해서 빨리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쨌든 이거는 경제적 활동이고 노동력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버는 게 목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단거리 전력 질주를 생각하고 초반에 그냥 온 힘을 다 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 3개, 4개 하면은 막 힘이 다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하는데도 그게 절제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몸의 상태에 맞게끔 너무 느리지 않게, 그리고 내 몸의 에너지를 너무 한 번에 초반에 많이 쓰지 않게 적당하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나중에는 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내가 일을 오래 해야 뭐 3시간, 4시간, 5시간, 8시간 이렇게 할 수 있어야 그래야 돈을 많이 벌 텐데, 아니 이거 1시간, 2시간만 하면 막 지쳐가지고 막 못하는 거예요. 가지고 그때부터는 아, 이게 단거리 전력 질주가 아니라 마라톤처럼 해야 되는 거구나 생각하고 이제 오래 달리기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려고 좀 요즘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배달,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 저를 얘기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 아, 내가 당분간에 배달 알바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근, 한 뭐, 예를 들어 몇 개월이라든지, 1년이라든지, 2년이라든지, 이렇게 당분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이러면 내가 계획을 좀 세워서, 이렇게 인생 계획을 세워서 내가 차근차근 이렇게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제가 이제 부품들 같은 것들, 이제 필요한 가방이라든지 부품이라든지 자전거 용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자전거 배달용품 이런 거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이제 어 되게 고심하면서 이제 막 구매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러니까 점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제 생각에 이제 제가 느끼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거죠. 그런 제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연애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내가 계속 타이밍이 안 맞는다고 해서 계속 타이밍만 생각할 거냐? 그러면은 계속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타이밍이라는 건 어쨌든 나의 어떤 준비와 나의 어떤 그런 성장과 나의 발전 이런 거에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떠한 특별한 어떤 운으로 인해서 주어지는 분명 그런 타이밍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계속 그 내가 아닌 외적인 거에만 계속 이렇게 집중하다 보면은 이게 계속 신경질이 나고 짜증나고 화가 나고 하기 싫고 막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각을 전환해야 된다. 단거리 전력 질주가 아니라 마라톤처럼, 거기다가 심지어는 마라톤 그 이상의 세월을 내가 지낸다, 보낸다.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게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성실함과 꾸준함입니다. 예, 성실함, 꾸준함. 뭐든지 작은 일이라도 계속해서 꾸준하게 성실하게 매일매일 하다가 보면은 자연스럽게 어떤 그 마음의 그 민첩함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총명, 지혜, 그 일에 대한 지식이 쌓여가기 마련인 거예요. 그 경험치와 그런 것들은 어떻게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 우리가 강사분들의 강의를 듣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분들이 그 일에 대해서 평생을 꾸준하게 해왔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한 지식과 지혜가 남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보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연애가 계속 잘 안 되고 타이밍이 계속 안 맞는다. 어쨌든 계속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고 이렇게 대화하고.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친구 관계, 가족 관계에서 훈련하고 연습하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 연인 관계도 결국에는 이 인간관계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이 연애도 잘해요, 보면은. 예, 그렇다고 항상 그런 건 아닌데 대체로 그렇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성실함과 꾸준함, 그러려면 결국 무엇을 갖춰야 되냐. 제가 항상 하는 얘기죠. 체력을 갖춰야 된다. 제가 어제도 제가 배달 알바하면서 완전히 진짜 불태우듯이 확 했는데 마지막에 브레이크가 팍 하고 튕기더라고요. 그래서 한쪽 브레이크가 망가졌어요. 이제 자전거는 브레이크 양쪽을 잡아야 서거든요. 한쪽 잡으면 이렇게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안 되겠구나 하고 딱 들어가면서도 야, 요즘에 진짜 내가 배달 알바 운이 지지리도 없구나, 이런 생각을, 타이밍이 진짜 안 맞는구나, 이런 생각을 너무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저번에 한번 제가 몸살 감기에 걸렸잖아요. 그래가지고 한동안 배달을 못했어. 근데 그때 비가 엄청 오더라고. 비 오면은 최대 하루에 10만 원에서 15만 원까지 벌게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오토바이를 하시는 분들은 더 많이 벌겠죠. 근데 그렇게 몸이 다 낫고 나서 이제 좀 나가볼까 일을 막 했어요. 또 하는데 내가 막 죽어라고 막 한 날은 아무 일이 없어. 그러니까 평소에 막 죽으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근데 하루를 죽으라고 하고 나면 다음날 너무 피곤해서 일을 못 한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근데 그 다음날 비가 막 오는 거야 또. 미션비는 계속 떠. 막 3만 원, 2만 원, 막 다 합하면 한 5만 원, 6만 원 돼요. 일반인들이 하루에 5만 원, 6만 원 벌려면은 거의 거의 하루 종일, 이제 특히 배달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해야 돼요. 이제 걸어서 하거나 일반 자전거로 하시는 분들, 전기 자전거도 아마 그럴 거예요. 이제 막 그런, 근데 그걸 미션비로 막 준단 말이에요. 비가 막 너무 많이 왔을 때는.
근데 저는 그 전날 막 죽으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다리가 아파가지고 못 나가겠는 거예요. 나갔다가 막 하려고 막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게 되고, 하, 진짜 타이밍 안 맞는다 막 이러고 있는데, 한 번은 제가 어지러라도 한번 해보려고 이제 비가 막 조금씩 오는 것 같더라고요. 나갔어요. 나갔는데 처음에는 이제 막 배달 수수료가 막 점점 이제 조금 이제 높게 잡혔더라고. 근데 3개인가 4개인가 했는데 갑자기 배달 수수료가 2,000원대로 내려온 거예요. 아, 이게 뭐지? 왜 이러지? 아, 이럴 리가 없는데 하고 나가서 이제 배달하는데 해가 떴더라고. 구름이 싹 걷히고 해가 쨍쨍하게 막 뜨는 거예요. 막. <laughs> 날씨 너무 좋아. 근데 내 마음은 안 좋아. <laughs> 그래가지고 야, 속으로 야, 나도 진짜 운도 지지리도 없다. 와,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왜냐면 같은 일을 이렇게 하면서, 물론 이제 비 올 때 배달하고 하면 힘들어요. 위험하기도 하고 이제 막 더 짜증나고 막 더 챙겨야 될 것도 많고 막 피곤하고 막. 근데 어쨌든 뭐 같은 일을 하고 뭐 이제 다른 날보다 거의 1.5배, 2배 정도 버는 거니까 이제 그날 하는 게 좀 더 이익이긴 하죠. 그래서 이제 대체로 이제 배달 알바 많이 해보신 분들은 이제 눈 오는 날, 비 오는 날, 날씨 안 좋은 날 막 그때 나가서 배달 막 빡세게 확 하고 다음날 하루 확 쉬어버리거든요. 그게 좋은 건데, 아, 요즘에 저 같은 경우는 막 날씨가 엄청 좋고 배달하기 너무 좋은 날씨 있잖아요. 막 그럴 때만 나가서 막 죽어라고 막 진짜 하는 거예요. 막 10개, 15개, 막 16개 막 이렇게. 근데 일반 자전거로 10개 이상 배달을 하잖아요. 다리가 아작이 납니다. 무릎 연골 다 나가고 골반 뼈, 고관절 뼈 진짜 완전 막 다 상하고 장난 아니에요. 진짜 아파요. 아, 그런데 그렇게 하고 들어왔는데 다음날 비 오는 거야. 근데 더 웃긴 거는 어제도 그렇게 하고 들어왔는데 오늘 <laughs> 비 온다는 거야. 어제 제가 분명히 네이버 날씨 확인했거든요. 오늘 비 안 온다고? 아, 짜증이 또 얼마나 올라오는지 이제 막 미쳐버리겠는 거야. <laughs> 그러나 이 일도 꾸준하고 성실하게 하는 게 중요하겠죠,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부터, 아, 이거는 하여튼 어느 순간부터 배달 알바가 막 하기 싫어지는 거예요. 막 뭔가 타이밍도 잘 안 맞고, 그리고 이제 막 그 뭐 한지 얼마 안 됐으니까 막 돈도 얼마 못 벌고, 저는 막 처음에 하루에 2, 3만 원 정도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대체로 초반에는 1만 원도 못 벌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물론 이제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이제 콜을 안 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내가 체력이 안 되는 거야. 배달 알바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이렇게 체력을 많이 쓰는지 몰라서 제가. 그런데 물론 이제 그런 건 있죠. 제가 맨날 의자에만 앉아있고 이제 막 컴퓨터로 막 일만 하다가 이제 나가서 이제 막 이제 달리기 막 하고 막 자전거 타고 막 이러니까 이제 몸이 못 견디는 거지. 이건 제 개인적인 거예요. 몸이 못 견디는 거죠. 그런데 요즘에는 한 번 나가면 2만 원, 3만 원씩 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꾸준하게 계속 해오다 보니까 이제는 몸이 어느 정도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나가면은 그래도 최소 5개, 그리고 최대 15개, 16개까지 이렇게 배달을 제가 했던 것 같아요. 요즘 목표는 20개까지, 하루에 20개까지 하는 게 이제 목표인데, 그러려면 결국에는 체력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체력. 예. 그러니까 제가 계속 얘기하죠. 체력. 예. 근데 일단은 체력을 갖추고 나서 성실하게 꾸준하게 한다. 결국 뭘 말하는 거냐. 내 자세를 먼저 바르게 잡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배달 알바도 마찬가지고 연애 활동도 마찬가지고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타이밍이 계속 안 맞고 짜증나고 화나고 열받고 막 이러다가 막 분노하고 그냥 들어와버리고 이런 게 계속 반복인 거야. 연애도 마찬가지고 배달도 마찬가지고 계속 제가. 그래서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거는 내 자세가 좀 틀려먹었다. 그러니까 내가 요즘에 이제, 제가 계속 배달 알바 얘기만 하네요. 배달 알바 하는데 일반 자전거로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막 그걸 계속 투덜투덜대고 막 힘들고 어렵고, 아, 전기 자전거 하는 사람 너무 좋겠다, 오토바이로 하는 사람 너무 좋겠다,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하고 그렇게 말하고 다녔는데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태라면, 내가 이런 자세와 태도라면 내가 전기 자전거나 오토바이로 배달을 해도 내가 지금보다 더 나아질 게 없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 태도가 잘못됐다, 내 자세가 잘못됐다, 이런 생각이 확, 확 들더라고요, 갑자기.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 이제는 내 체력이 다 소진되던가, 그러니까 그날 배달하러 나갔을 때, 연애하러 나갔을 때, 그리고 체력이 소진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무조건. 그리고 그 시간, 내가 정해놓은 시간, 제가 이제 정해놓은 시간은 대체로 6시, 7시에서 이제 저녁 10시에서 11시까지를 대체로 맥시멈으로 잡아놔요. 그때 그 시간까지는 콜이 오든 안 오든, 아니면은 내가 뭐 배달을 잘 하든 안 하든, 화가 나든 안 하든 그 시간까지는 일단 머물러 있자. 그 시간까지는 경제적 활동을 하자. 그리고 그 시간만큼은 계속해서 연애 활동을 계속 하자. 그 시도를 계속 하자. 마음 자세를 제가 고쳐먹은 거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특히, 물론 이제 제가 연애를 몇 년 전에 훨씬 더 먼저 시작을 했으니까 그때부터 연애의 어떤 그 시작이 이렇게 종종 조금씩 조금씩 저에게 그런 타이밍이 맞아 들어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날은 그런 타이밍이 눈에 보이기도 하고, 아, 이거는 엄청난 기회인데? 이게 찾아오기도 하고, 그런 게 이제 보이기도 하는 거죠. 그 어떨 때는 자연스럽게 그 타이밍이 맞아 들어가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실하고 꾸준하게 계속해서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체력이 필요하고, 그러려면 그 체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마음의 자세와 태도를 바꿔먹어야 된다. 네. 그러니까 내가 한두 번 해보고 막 10번, 12번, 막 한 달, 두 달 해보고 안 된다고 타이밍이 안 맞네 하고 포기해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 꾸준하게 하는 거죠. 그런 삶을 내가 산다. 예. 내가 그러면서 시간을 정해 놓으세요. 예. 그것도 제일 좋아요. 연애를 아직 시작도 못하고 썸도 잘 못해본 분들이라면 아마 이제 시작하려고, 그러니까 시작한 것도 아니고 이제 시작하려고 결단했거나 이제 시작하는 거를 시도하려고 노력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작도 아니고 시도도 아닌 거죠. 마음에서 아직 결단도 못 내린 거지. 그러나 이제 결단을 내리고 이제 시작하려고 시도를 했다면 시간을 정해 놓으세요. 내가 이 시간부터 이 시간까지는 번화가에 나가서 집에 안 들어온다. 화가 나고 초조하고 짜증나고 암담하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 그럴 때 그래도 내가 그 시간은 채운다. 마치 제가 이제 배달 알바 이제 제가 정해놓은 6시나 7시에서 9시, 10시, 11시까지, 늦게는 12시까지, 밤 12시까지라도 내가 그 시간은 배달 알바 하는 시간이다. 내가 정해놓은 그 시간을 다 채우고 들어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겸손하게 나가서 그 시간을 채우고, 그러니까 계속해서 제가 말하는 거죠. 자세를 바꿔야 된다. 태도를 바꿔야 된다. 그러면 타이밍은 나중에 자연스럽게 맞아 들어올 때가 점점 많아질 거다. 그리고 첫 번째 뭐라 그랬죠? 마라톤처럼 생각하기, 인생 마라톤처럼 생각하라는 거예요. 단거리 전력 질주가 아니라 연애 활동은 내 평생에 걸쳐서 해야 되는 거예요. 결혼하기 전까지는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만나고 헤어지고, 만났다가 차이고, 만났다가 내가 이제 이별을 고하기도 하고, 막 이러면서 계속해서 나를 발전시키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단거리 전력 질주가 아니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려요. 한번 빡 하고 딱 끝나는 게 아니라 마라톤처럼, 그것도 인생 마라톤처럼 쭉. 요즘 사람들이 짤방이랑 쇼츠에 너무 중독이 돼가지고 인내하는 거를 이제 참 힘들어한다 그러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 저도 힘들어요. 그런데 그거를 견디고 버티고 계속 하는 거죠. 예, 어떻게? 성실하고, 두 번째 성실하고 꾸준하게. 예, 그러려면 체력을 키워야 되고 마음의 자세와 마음의 태도를 바꿔야 된다는 거. 예, 그거 꼭 기억하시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제 타이밍이 계속 안 맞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뭐냐면은 어거지로 끼워 맞추는 거예요, 타이밍을. <laughs> 이거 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그러니까 타이밍이라는 게 물론 이제 완전히 안 맞을 때는 방법이 없겠죠. 근데 타이밍이 잘 안 맞는다. 예를 들어 뭐 고백 타이밍이라든지, 뭐 썸을 타야 되는 타이밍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이미 애인이 있든지 없든지, 뭐 이럴 때는 타이밍을 완전히 막 이거 막 껴 맞추는 거야. 이게 예를 들어서 아구가 이게 딱 이렇게 돼서 잘 안 맞아. 예를 들어 이게 조금 작아. 여기가 틈이. 그러면은 이거를 뒤에서 망치를 치면 어떻게 돼요? 욱, 욱, 욱. <laughs> 나중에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연애 같은 경우는 완전한 인생 타이밍이랑은 조금 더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거지로 끼워 맞추면 또 들어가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한 번은 제 여자친구가 이제 그 다른 나라로 가게 됐어요. 이제 공항에 데려다 줬는데, 그런데 이제 자기 다시 돌아올 거래. 근데 인생 한 시간 뒤에 일어날 일도 모르는데 뭐 몇 개월 뒤에 일어날 일을 어떻게 알아요. 저는 이제 마음을 접었죠. 아, 이제 헤어지겠구나. 근데 이 친구가 저를 되게 많이 좋아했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별할 타이밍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별을 고할 타이밍. 그러니까 이제 물론 이제 그래 우리 다시 만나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는 하겠지만, 뭐 다른 나라 가면 뭐 어떻게 만나겠습니까? 뭐 몇 개월 몇 년 막 이렇게 뒤에 올 텐데, 거의 뭐 이제 군대 간 거나 마찬가지죠. 근데 그 전날 이제 밤새 같이 놀았거든요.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공항에 갔더니 저는 너무 졸리더라고요. 비몽사몽 막 이렇게 막 좀 꾸벅꾸벅 졸고 있는데 얘가 뜬금없이 대뜸 나한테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나 너를 너무너무 좋아한다. 이렇게. 영어로 하면 I really really like you. <laughs> 네, 죄송합니다. 하여튼 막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고백 타이밍이 아닌데도 갑자기 그 고백을 받으니까 뭔가 마음이 내가 얘를 조금 더 기다려줘야겠나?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고백 타이밍이 아닌데 얘가 확 고백을 해버린 거야, 나한테. 근데 이 고백이라고 하는 거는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의 진정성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사실 저는 좀 비몽사몽 중에 들었는데, 그런데도 그 여자의 그 진정성이 느껴지니까 기다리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때 2개월인가 3개월 기다렸잖아요. 놀라운 일이에요. 예, 연애해보시면 알지만 2달, 3달 기다리는 거 그거 쉬운 거 아닙니다. 예, 근데 그때 그 아이의 걔가 저한테 이제 고백하면서 진정성 있는 고백을 하면서 몇 마디 안 되는 말이었지만, 예, 이렇게 그냥 막 껴 맞추는 거예요. 예, 뭐 식당이든 뭐 아니면 뭐 길거리든 뭐 상관없어요. 내가 얘를 꼭 잡아야겠다. 그냥 막 돌직구로 막 고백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막. 예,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젠 이제 이거는 이제 썸 타이밍 같은 경우인데, 예를 들어서 그냥 연락하고 아는 사이야. 이제 아는 사이인데 이제 썸 타이밍으로 썸으로 넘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처음에는 이제 모르는 사이였다가 그 다음에는 연락처 교환하고 아는 사이, 그냥 인간관계죠. 그 다음에 이제 썸 타는 사이가 되는 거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연인관계로 발전하는 거잖아요. 근데 대체로 이 중간중간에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중간중간에 이 관절과 같은 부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 썸으로 넘어가고 썸에서 연인관계로 넘어가고 이런 것들이 중간중간이 이 넘어가는 타이밍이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한 번은 연락처를 서로 공유하고 이제 만나서 데이트 아닌 데이트는 아니고 그냥 만나서 그냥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걷고 막 이런, 그 말 그대로 이제 사람과 사람이 만난 거죠. 근데 나는 이제 얘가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좀 something happen으로 좀 넘어가고 싶은데, 근데 그 타이밍이 안 맞는 거야. 계속해서 뭐, 막 물건을 잃어버리고 막 경찰서에 갔다가 막 어디를 갔다가 막 이게 안 맞는 거야, 막. 그래가지고 아, 이게 방법이 없나 막 이러고 있다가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제가 그냥 손을 확 잡아버렸어요. 예. 손을 확 잡고 그러다가 이제 그 포옹도 그냥 확 해버렸어요. 에이, 이거 뭐 그냥 안 되면 말지 막 이런 마음으로 이제 계속 이제 어물쩡어물쩡 거리다가는 그냥 끝나겠더라고요. 그래서 손을 확 잡고 그냥 이제 포옹 같은 것도 그냥 이제 확 껴안아 버리고 막 그랬어요. 그랬더니 얘가 좀 깜짝 놀래더라고. 오, 씨, 뭐야 이 새끼 뭐지? 막 약간 이런 느낌이더라고. 그러더니 뭐 어쨌든 나는 내 마음을 표현한 거지. 나는 너랑 인간관계로 만나고 싶지 않다. 나는 썸 타는 사이로 만나고 싶고 더 나아가서 연인관계로 발전하고 싶다. 이걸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의자에 앉았어. 여기 잠깐 앉자. 하도 많이 걸어가지고 앉아가지고 그냥 뽀뽀를 했어요. 예, 그냥 했어요. 그냥 야, 이거 뭐지? 너 얼굴에 뭐 묻었다. 그러고 그냥 했어요. 예. 그러고 나서 예, 그 다음부터 바로 썸 단계로 바뀌었어요. 이거는 진짜 완전 어거지로. 그러니까 타이밍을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어거지로 껴 맞춘 거죠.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 친구는 그때까지는 뭐 저를 이렇게 남자로 생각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 그냥 인간관계로만 생각을 이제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그렇게 막 적극적으로 확확 밀어붙이니까 그냥 이렇게 딱 이렇게 끌려온 거죠. 그러니까 타이밍을 그냥 막 우와 막 어거지로 막 껴 맞춰버린 거예요. 예. 이미 애인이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주변에 머무르면서 막 기다리는 거야. 막. 예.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매너를 좀 지키자는 어떤 생각이 있거든요. 막 내 여자친구인데 와가지고 막 찌적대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은근히 번화 같은 데 나가면은 좀 그런 거 좀, 아, 그런 거 좀 매너를 지켜야 되지 않나. 저랑 썸 타는 사이였는데도 어떤 이 쌍놈 새끼들이 두 명이 막 제 여자친구를 이제 뺏어가려고 아예 대놓고 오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근데 내 여자는 내가 지켜야 되고 내 남자는 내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디펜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 딱 연애 디펜 팍팍. 네. 바로 그냥 제가 걔네들이랑 뭐 상대할 필요도 없어. 내 여자니까 내가 뭐 허리 끌어당기면서 이제 내 거다. 예, 그러고 이제 다 가요. 예. 어떤 남자애는 이렇게까지 하더라고요. 길 가다가 어떤 여자애가 제가 조금 마음에 자기 스타일이었나 봐. 자기 스타일. 눈이 나한테 그냥 딱 꽂혔더라고. 옆에 남자친구가 있는데도. 여자들 중에도 막 그런 애들 많아요. 그러니까 이 남자애가 바로 그냥 그 여자의 허리랑 하여튼 예, 좀 중요 부위를 딱 잡으면서 자기한테 확 끌어오더라고. 그러니까 딴 남자 쳐다보지 마라 이런 거지. <laughs> 저는 그게 굉장히 잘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디펜스 해야 돼요. 내 여자 내가 지키고 내 남자 내가 지켜야지. 예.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다 뺏길 거예요? 그러면 안 되지. 적어도 기본 예절, 매너라는 게 있잖아요. 나랑 놀고 있는데 오늘 나 만나러 나왔잖아. 예. 그런데 다른 애들한테 뺏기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애 쳐다본다든가 막. 한 번은 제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랑 번화가에 나가는데 제가 딴 데 간 사이에 막 쳐다보고 막 대화하고 있더라고. 제가 바로 눈으로 그냥 내가 너 다 보고 있다. 그 남자애 바로 가고 여자친구 다시 나한테 오고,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 예, 좀 이야기했는데 하여튼 타이밍이 계속 안 맞을 때는 이 세 가지 쓰세요. 인생 마라톤처럼 해가지고 예, 장거리로 생각하고 성실하게 꾸준하게 한다. 예, 마음의 자세를 고쳐먹는다. 마지막으로 어지러 예, 끼워 맞춘다라는 거. 하여튼 그래, 오늘 영상 여기까지. 예, 연애 꿀팁도 오늘도 알려드렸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연애 잘하시고 예쁜 사람 멋있는 사람 많이 만나세요. 안녕.